페놀 검출로 몸살을 앓고 있는 서울 마포구 아파트의 온수에서 또 페놀이 나왔습니다. 마포구청의 공식적인 조사 결과 최대 기준치 열 배의 페놀이 나온 건데요. 입주민들은 페놀 검출 소식에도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제대로 된 안내방송조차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김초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벌써 넉 달 가까이 입주민들이 페놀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마포구의 한 아파트입니다. 지난 십육 일 마포구가 검사한 온수탱크에서 또 페놀이 검출됐습니다. 여덟 개 동 가운데 네 개 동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페놀이 검출됐고 최대 기준치 열 배의 페놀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공식적인 조사 결과를 확인한 일부 입주민들이 두 차례에 걸쳐 관리사무소에 안내방송을 요청했지만 아무 조치가 없었다고 말합니다.
안내 방송은 예, 나오지 않았고요. 방송을 알리는 알람음만 멜로디만 울리고 말았습니다. 안 나왔으니 재차 요청을 했던 부분이고요.
페놀이 검출된 네 개 동에는 이전 페놀 불검출 검사 결과만 붙어있을 뿐 추가 설명조차 없었습니다. 지난 이십오 일 수질 검사 결과가 나왔지만 아무런 조치가 없자 주민들이 이렇게 직접 페놀 검출 사실을 써붙였습니다. 미흡한 조치 속에 아무것도 모르는 입주민들은 오늘 아침까지 페놀 섞인 물로 세수하고 양치를 한 겁니다.
열 배가 나왔다는 거는 항상 저희 동은 뭐 맨날 불검출 떠 있어가지고.
관리사무소는 이번 페놀 검출과 관련한 취재 질문에 답변을 거부했습니다.
나가세요! 얘기 안 해요.
혹시 페놀 검사 결과는 언제?
얘기 나가세요! 얘기 안 한다니까.
오늘 아침에야 검사 결과를 해당 관리사무소에 전달한 마포구는 신속한 조치를 요구했다고 해명했습니다.
이제 수치 결과 통보하고면서 탱크 주민들 고통받고 있으니까 빨리 저 탱크 교체하고 빨리 조치를 취하라고 이렇게.
페놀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온수탱크 교체가 언제나 가능할지 알 수 없는 주민들은 오늘도 불안에 떨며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티비에스 김초롱입니다.